고3 심일 40번 요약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약 문제 풀기 전에 자, 우리 1번부터 5번까지 주어진 단어 한번 보고 갈게요. 자, describing 묘사하는 것. 자, verbalizing 말로 표현하는 것. 자, correcting 뭐 수정하고 올바로 바로 잡는 것. 자, 우리 facilitate 용이하게 하다. 좀 이게 쉽게 해주는 거죠. 자, impairs는 손상시키다. 자, reinforce, enhance 둘 다 강화시키다. 자, undermine는 약화시키다. 자, 단어 이렇게 보고 나서 요약문으로 가볼게요. Contrary to the common assumption about effective memory. 자, 효과적인 기억력에 대한 일반적인 가정과 대조적으로 자, A 하는 것 그랬는데 이미지를 A 하는 건데 어떤 이미지냐? 자, 이제 이전에 보여줬던 이미지를 A 하는 것이 나중에 이 인식을 뭐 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빨리 문장 가볼게요. It is widely believed that verbal rehearsal improves our memory. 자, it이 가주어고 that절 진주어 구절이죠. 자, 이 언어적 표현 연습이 우리의 기억력을 향상시킨다라고 널리 여겨져 왔지만 그랬죠. An experiment by Schooler and Engstler. 자, 이 사람들에 의한 실험에서 스쿨러가 제안을 한대요. 암시를 하는데 that is not the case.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고. 자, 그것이 가리키는 거는 우리가 언어적으로 뭔가 표현하는 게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게 사실이 아니래요. Participant in the study. 자, 한 연구에서 자, 이 참가자들은 watched the film. 영화를 봤어요. 무슨 영화냐면 강도 영화예요. 자, 그리고 그곳에서 그들은 보았습니다. 은의 강도의 얼굴을. 자, 이 실험의 그룹이죠. 이 참가자의 실험 그룹 군단 그 집단은 그리고 나서 주었습니다. 자, 우리 as detailed description of the face as they could가 보이는데 자, 원급 비교죠. 그들이 할 수 있는 한 그 얼굴에 상세한 묘사를 하려고 주었대요. 5분 동안. 반면에 자, 대조군. 자, 얘랑 이제 다른 대조군들은 did something unrelated. 연관 없는 일을 했습니다. Each participant then had to identify. 자, 이제 각각의 자, 이 어떤 영화를 본 이 참여자들은 그리고 나서는 식별해내야 됐어요. 강도의 얼굴을 어디로부터? From a line up of eight similar looking people이 보죠. 8명의 비슷하게 생긴 사람들의 정렬로부터. 자, 참가자들. 자, 이제 대조군의 참가자들은 근데 그 사람들은 뭘 했어요? Who performed an unrelated task. 연관 없는 일을 5분 동안 했던 이 대조군의 사람들은 pick the correct person. 정확한 사람을 골라낸 거죠. From the line. 자, line up. 그 정렬로부터 64%. 자, 그 주어진 시간 안에. 하지만 참가자들 어떤 참가자냐? Who had been recalling all they could of the suspect face.
용의자의 얼굴을 그들이 할 수 있는 한 모든 어떻게 해요? 다 회상해내려고 했던 이런 참가자들은 pick the correct person. 자, 정확한 사람을 단지 38%만 주어진 시간 안에 찾아낼 수 있었대요. 자, somehow 어쨌든 간에 putting the details of the face into words가 보이는데 자, 우리 여기를 괄호 묶어 볼게요. 우리 put A into words, 그런 이 말이 A를 말로 표현하다예요. 자, 여기서 보니까 어쨌든 그 얼굴의 상세함을 말로 표현하려고 했던 것이 방해했대요. 또 natural face recognition. 자, 이렇게 자연스러운 얼굴 인식을. 자, 여기 at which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요거겠죠. recognition을 꾸미는 관계대명사절인데 우리 모두가 보통은 잘 해내는 그런 얼굴 인식을 말로 표현하려고 했던 그런 부분이 방해를 했다라는 거예요. This effect, 이런 효과는 is called 불리는데 verbal overshadowing 보이죠? 자, 이 언어적 뒤덮기라고 불린대요. 언어적 뒤덮기. 다시 말해서 이제 언어를 우리가 말로 표현했을 때는 얘를 가려버리는 거예요. 그 얼굴의 인식을. 자, 내려가 보면은, 자, 그래서 효과적인 그 기억력에 대한 우리 흔한 가정과 대조적으로, 자, 먼저 보았던 얼굴의 이미지를 뭐 하는 거예요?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게 뭐 표현하고, 아까 말로 표현하고 세 개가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죠? 자, 이게 나중에 얼굴 인식을 어떻게 했어요? 용이하게 했어요? 강화시켰어요? 손상시켰죠. 자, 그래서